자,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들어 앉아 있는 자리와 문과 금구자리 관계를 칸을 내서 구분을 지을 수 있는 방법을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. 자, 가운데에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번째 있는 큰 한문 글씨를 잘 보시면 첫 번째 칸, 한 칸이 갈라지는 선이 있어요. 그 한 선을 쭉 따라서 다섯 번째 칸에 오면 좌측에 있는 글씨가 있어요. 여기를 쳐다보니까 을이라는 글씨가 있네요. 이 글씨를 어디에 가서 찾느냐면 쭉 밖으로 나가서 파란 칸에 있는 곳에서 그 같은 글씨를 찾아요. 이 파란 원에서요. 여기가 을이 있어서 파란 쪽을 갔더니 을이라는 글씨가 있어요. 그 을이라는 글씨 뒤에 가서 한 칸을 잡고 기준점을 잡고 다시 와요. 와서 위로 올라가든 아래로 올라가든 그 한 칸을 위로 올렸다고 보면 다섯 번째 칸에 보니까 사자가 있어요. 이 사자를 파란 칸에 가서 찾고 그 뒤에 가서 기준점을 잡아서 이 기준점과 이 기준점이 한 칸이라는 얘기예요. 요 중간에 문이 있느냐, 내 자리가 있느냐, 금고가 있느냐, 요렇게 한 칸을 잡는 것이고, 다시 기준으로 와서 이번에는 아래쪽에 있는 선을 찾아서 네 번째, 다섯 번째 칸을 갔더니 인자가 들어있어요. 이 인자를 하늘색 칸에 가서 찾았더니 있어요. 정말. 그 뒤에 가서 한 칸에 표시를 해놓고 또 위에 해놓은 것하고 기준점을 잡아서 한 칸으로 잡는 거예요. 이렇게 해서 건태리진 손감 감콘의 칸수를 나누는 거예요. 이 칸수를 나눌지 모르면 여러분들이 아무리 공부를 하셔도 건방이 무엇이고 태방이 무엇이고 이방이 무엇이고 진방, 손방이 무엇인지를 몰라요. 이렇게 해서 그 기준을 가지고 다른 데도 똑같이 칸을 나누시는 거예요. 이걸 나누어 놓고 이 다음에 해야 할 것은 무엇이냐? 예를 들어 건방을 얘기를 하자면 여기가 건방인데 건, 봉육, 천오화, 절연생이라고 하는 사기룡, 사흉방을 공부를 하는 거예요. 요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이 이 칸 나누는 것을 반복해서 보시고 공부가 되시면 사흉, 사길, 방을 가리는 것을 다음 시간에 해드릴 거예요.